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 브랜드 대상을 수상한 카플랫폼입니다. 벤츠는 유월 시작과 동시에 GLC full change 버전을 공개하였습니다. 다양한 powertrain과 업그레이드된 성능을 자랑하였는데요. 벤츠의 에스유브이 라인업 중 가장 많은 판매량을 자랑하는 만큼 국내 시장에 인사할 그날이 기다려집니다. 이 분기의 마지막 유월, 벤츠 전차종 동향과 프로모션 짧고 굵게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매달 매주 자동차 관련 컨텐츠가 수시로 업로드됩니다. 좋아요, 구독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벤츠 전차종 동향 빠르게 안내드립니다. A클래스 즉시 출고 가능한 모델 있습니다. 에이 이이공 디 세단은 삼 개월 이상 대기 필요합니다. C클래스 씨 이백 삼 개월에서 오 개월, 씨 삼백 삼 개월 정도 대기 예상됩니다. E클래스 이 이오공 아방가르드 익스클루시브 인기 색상만 아니라면 일 개월에서 삼 개월 대기 예상됩니다. 이 삼오공 아방가르드 AMG 라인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CLA 삼 개월 대기 예상됩니다. CLS 디젤 모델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이번 디젤 물량이 끝나면 삼 개월 이상 공백 생길 수 있습니다. 가솔린 사오공 모델은 삼 개월에서 오 개월 예상됩니다. S클래스 전 모델 평균 대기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예상되나 외장 블랙으로도 직출 가능한 재고 소량 있습니다. 에스 오공공, 에스 오팔공은 물량이 많이 풀리지 않아서 사 개월에서 오 개월 대기 예상됩니다. 지엘에이는 아직 입항 예정 소식 없습니다. 지엘비는 물량 풀리고 있습니다. 외장 흰색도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GLC 가솔린 하이브리드 모델 대기 삼 개월 정도 예상됩니다. GLE 삼백 디 가장 빠릅니다. 칠월 인도 가능합니다. 사백 디, 사오공, 삼오공 이 삼 개월 대기 예상됩니다. GLS 사백 디 색상 맞으시다면 직출 가능한 모델도 있습니다. 오팔공 삼 개월 이상 대기 예상됩니다. EQA 색상 관계없이 빠른 출고 원하신다면 직출 가능한 재고 있습니다. EQE 올해 말부터 판매 예상됩니다. 사전 예약은 필수입니다. EQS 옵션과 색상 맞으시다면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벤츠 유월 프로모션 안내 시작합니다. A클래스 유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이백 디 세단부터 에이 사십오 AMG 포매틱까지 최소 백오십만 원부터 최대 삼백팔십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C클래스 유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씨 이백 쿠페 이백이십만 원, 씨 이백 카브리올렛 백팔십만 원, 씨 사십삼 AMG 포매틱 쿠페 육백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신형 씨 이백 포매틱 아방가르드 백육십만 원, 씨삼백 AMG 라인 백칠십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E클래스 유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이오공 아방가르드부터 이삼백이 포매틱 익스클루시브까지 최소 이백오십만 원부터 최대 삼백오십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이삼오공 포매틱 아방가르드부터 이사오공 포매틱 카브리올레까지 최소 이백팔십만 원부터 최대 오백오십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이오삼 포매틱 플러스 AMG, 이오삼 포매틱 플러스 쿠페 AMG 각각 사백오십만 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S클래스 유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 삼오공 디부터 마이바흐 에스 오팔공 포매틱 롱까지 최소 삼백육십만 원부터 최대 육백팔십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CLA 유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A 이오공 포매틱 백오십만 원, CLA AMG 사십오 에스 포매틱 삼백이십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CLS 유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S 사오공 포매틱 AMG 라인 사백십만 원, CLS 삼백 디 포매틱 AMG 라인 삼백육십만 원, CLS 오십삼 AMG 포매틱 플러스 삼백삼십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GLA 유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LA 이오공 포매틱 백구십만 원, GLA AMG 사십오 포매틱 플러스 사백오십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GLB 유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LB 이오공 포매틱부터 GLB 삼십오 AMG 포매틱까지 최소 백칠십만 원부터 최대 삼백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GLC 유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LC 삼백 포매틱부터 GLC 이이공 디 포매틱까지 최소 이백육십만 원부터 최대 삼백이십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GLE 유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LE 삼백 디 포매틱부터 GLE 삼오공 이 포매틱 쿠페까지 최소 삼백십만 원부터 최대 사백팔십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GLS 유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LS 사백 디 포매틱 삼백육십만 원, GLS 오팔공 포매틱 사백이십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EQA 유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EQA 이오공 포매틱 백팔십만 원, EQA 이오공 AMG 패키지 백구십만 원, EQA 이오공 AMG 패키지 플러스 이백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EQS 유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큐에스 사오공 플러스 팔백칠십만 원, 이큐에스 사오공 플러스 AMG 라인 구백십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매월 매주 영상이 업로드되오니 꼭 좋아요, 구독을 통해서 자동차 정보, 프로모션, 재고 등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퀄리티 있는 영상 약속드립니다. 벤츠의 경우에는 자사 파이낸스가 있습니다. 프로모션의 경우 자사와 타사의 할인폭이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재고는 현재 기준으로 소진 시 해당 프로모션도 종료 혹은 변경됩니다. 신용등급에 따라 승인 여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말로만 하는 비교 견적이 아니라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견적서 제공과 더불어서 타사와 자사의 리스렌트 견적을 비교해 볼 수 있는 카플랫폼을 통해 백 퍼센트 만족할 수 있는 자동차 구매로 이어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